예, 여러분 그 소설 예, 주홍 글씨를 아실 것입니다. 예, 이 소설의 여자 주인공 이 헤스터 프린은 예, 간통의 죄를 범한 예, 여성입니다. 이로 인해서 예, 가슴에 주홍색의 예, 글자 A를 예, 평생 달고 살아야 하는 형벌을 받습니다. 이 A라는 글자는 adultery, 이게 간통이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이 주홍 글씨는 사회 전체가 그녀에게 부과한 수치의 표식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공개망신을 당하고 또 도시 한복판 단 위에 서서 조롱의 시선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죄인, 타락한 여자라고 낙인 찍고 말도 걸지 않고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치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그렇게 무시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딸과 함께 숲속에, 숲 근처 외곽의 오두막에 홀로 살아가게 되죠. 이 간통죄는 남녀가 같이 범죄를, 저지른 범죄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상, 상대, 이 남성, 이 딤즈데일 목사인데 그걸 밝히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헤스터 프린은 혼자 모든 죄를 감당하면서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됩니다. 이 헤스터는 자신의 이 죄와 고통을 묵묵히 감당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침묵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죠. 그렇게 살아가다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그녀의 그 가슴에 A를 adultery가 아니라 able, 능력 있는 혹은 엔젤, 천사라고 그렇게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기 창세기 삼십팔 장에 이 다말 역시 사람들에게 A로 낙인 찍힌 여인입니다. Abandoned, 내버려진 그런 여인. 그러나 다말도 결국 하나님 앞에 다른 A, ancestor, 조상, 조상의 계보가 되죠. 즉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린 여자가 됩니다. 오늘 이 여인, 제목을 다말 이렇게 줬는데 이 다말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음성이 우리 각자의 심령에 들려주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창세기 삼십팔 장은 우리가 이 요셉 스토리를 하다가 갑자기 중간에 예, 어떻게 보면 뜬금없이 삽입되어 있는 유다의 별도 에피소드입니다. 예. 그 삼십팔 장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 이 창세기 삼십팔 장은 시작부터 아주 의아합니다. 예, 하나님 백성으로서 이 아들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일찍부터 이 가나안 여인들과의 예, 혼인을 경계해 왔습니다. 예를 들면 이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내를 가나안 여인 중에서 택하지 않고 예, 종 엘리에셀을 보내서 저 멀리 하란에서 리브가를 데려오게 했습니다. 야곱 역시 가나안 여인 대신에 외삼촌 라반의 딸들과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유다는 가나안 땅에 살면서 수아라는 가나안 사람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심지어 육 절에 보면은 자신의 아들 이 엘도 가나안 여인 다말과 결혼을 시킵니다. 예, 이거는 당시 이 족속의 전통하고도 또 이 신앙적 맥락하고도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인 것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예, 유다는 요셉을 팔아넘긴 이후에 이 형제 공동체로부터 떠나서 가나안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즉 그가 신앙 공동체로부터 이탈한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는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면서 점점 그 문화와 혼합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과 명령에 대한 민감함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버지 야곱은 분명 가나안 여인과의 결혼을 기피했지만 유다는 그런 경계심이 없이 가나안 여인 여자 이 수아의 딸과 결혼을 했고 아들도 가나안 여인 다말과 결혼을 시켰습니다. 여기 일 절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라고 적고 있듯이 여기 성경에서 이 내려가서라는 이 단어는 신앙의 침체, 신앙의 하강을 의미하는 단어죠. 유다는 자기 자신의 삶뿐만이 아니라 자식 장남 엘의 결혼 문제에 대해서도 신앙적 기준이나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 가운데 유다의 큰아들 엘이 하나님께 죽임을 당합니다. 칠 절에 보면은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이렇게 적고 있죠. 이 성경은 유다의 장자 엘이 왜 죽임을 당했는가에 대해서 놀라울 정도로 간결하게 기록합니다. 악해서 죽였다.
우리는 궁금합니다. 엘이 얼마나 악했기에 하나님이 죽이셨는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생명을 거두시는 경우는 대개 그 죄가 공동체를 해치거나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모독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답과 아비후가 부정한 불을 드렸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시죠. 혹은 웃사가 법궤를 함부로 만졌을 때 하나님이 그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속였을 때도 그랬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 엘의 악함도 단순한 도덕적 타락이 아니라 그가 언약 공동체를 해치거나 하나님의 거룩을 거스르는 그런 죄악을 저질렀을 것입니다. 이 엘은 가나안 문화에 깊이 물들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다는 신앙적 기준이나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한 채 가나안 여인과 결혼했기 때문에 자녀인 엘도 태어나면서부터 이런 이방 문화와 우상 숭배, 도덕적 방종 속에서 자랐을 가능성이 큰 것이죠. 따라서 여기 엘이 악했다라는 성경의 진술은 그가 단순히 뭐 실수를 했거나 뭐 잘못을 했다는 의미라기보다는 아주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그가 살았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이렇게 말하죠. 예, 오난은 형 엘이 죽은 후에 형수 다말과 결혼해서 형의 자손을 잇는 이 계대결혼, 형수, 이 형사취수제라고 하죠. 형이 죽으면 그 형수를 취한 제도, 형사취수제를 따라야 했습니다. 이 형사취수제는 형이 자식이 없이 죽었을 경우에 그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을 형의 이름으로 대를 잇게 해주는 제도였습니다. 예, 이것은 죽은 형제의 이름과 가계를 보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 이름과 가문은 단지 명예의 문제가 아니라 언약의 계승과 땅 분배와 직결되어 있었던 것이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사람의 이름도 땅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언약 공동체에서 삭제되는 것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를 막기 위해서 율법으로 정해서 지키도록 한 것이 형사취수제인 거죠. 그리고 이것은 또한 과부가 공동체 안에서 보호받기 위한 제도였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과부, 남편 없는 여자는 생존이 어렵고 또 재혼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형사취수제는 과부가 가족 내에 머물면서 경제적, 사회적 보호를 받도록 한 제도인 것이죠. 하지만 오난은 그 책임을 거부하고 그 율법을 거부하고 성관계 중에 고의로 정액을 땅에 흘렸습니다. 구 절에 보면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며. 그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뭔가요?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이렇게 한 것이죠. 오난은 자기 유산을 잃지 않으려고 한 것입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계대 결혼으로 태어난 첫 아들이 법적으로 죽은 형의 자손으로 간주되었고 형의 유산을 상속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난이 다말과 관계에서 아들을 낳으면 그 아이는 형 엘의 아들이 되, 되기 때문에 오난은 형의 몫이 되는 유산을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오난은 이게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아들을 낳지 않으면 형의 몫도 자기 것이 될 수 있으니까 자식을 낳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오난은 겉으로는 계대결혼의 이 제도에 순종하는 척하면서 형수와 잠자리를 가졌지만 실제로는 형의 후손을 잇지 않으려고 고의로 이런 짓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생물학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적 질서와 이 언약 공동체의 책임을 교묘하게 무시하고 성적 욕망만 추구한 그런 악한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악한 오난을 죽이셨습니다. 십 절에 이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이렇게 적고 있죠. 그리고 십일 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느니라. 예, 유다는 며느리 다말에게 수절하라 그러면서 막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까지 네 아버지 집에 있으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럼 다말이 집에서 수절하고 있으면 막내 셀라가 장성하면 준다는 얘기인가요? 네. 아니죠. 아닙니다. 예. 셀라가 장성해도 주지 않으려는 심산입니다. 왜인가요? 예, 마지막 남은 아들 셀라도 그 형들과 같이 죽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즉 유다는 엘과 오난이 죽은 원인이 다말에게 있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신 것은 그들의 불의와 악함 때문이었지만 유다는 그 영적인 원인을 보지 못했고 다말이 남편을 잡아먹는 여자, 재수없는 여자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셀라가 장성하면 다말에게 주겠다고 약속해놓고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는 다말을 집에서 쫓아내다시피 친정에 보낸 후에 수년이 지나도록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한 망각이 아니라 의도적인 기만, 책임 회피였습니다. 예, 유다는 사실 요셉을 판 죄, 그리고 형제들을 떠나 이 신앙 공동체를 떠난 죄, 그리고 이제는 그 자녀 양육의 실패와 며느리에 대한 책임 회피까지, 네, 그는 자신의 실패를 회개하거나 직면하지 않고 이 언약의 계승, 믿음의 가문에 대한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오히려 다말을 희생양으로 삼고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기에 급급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다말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무도 자기를 책임져 주지 않고 공동체는, 공동체에서는 저주받은 여자라고 낙인 찍고, 그녀는 남편 둘을 잡아먹은, 잡아먹은 여자라는 주홍글씨가 새겨진 그런 여인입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남편을 둘이라, 둘이나 죽게 만든 여자는 굉장히 심각한 사회적 낙인과 편견을 받는 존재였습니다. 예, 고대 근동사회는 신과 인명의, 인간의 운명이 밀접하게 연결된 신념체계를 가지고 있었죠. 따라서 남편이 잇따라 죽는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 여자가 신의 저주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주 불결하고 위험한 존재, 신의 심판을 받은 그 불운한 매개체로 간주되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이면 대부분의 여자들은 체념할 것입니다. 운명이라니 생각하고 다른 삶을 찾아 떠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말은 달랐습니다. 놀랍게도 다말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체념하지 않고 언약을 붙드는 여인으로 등장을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유다의 아내가 죽고 유다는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딤나로 양털 깎는 절기에 올라갑니다. 양털 깎는 축제는 고대 근동사회에서 잔치와 이 방종이 혼재된 행사였습니다. 가장 큰 축제 같은 날이었으면서도 흥청망청 취하고 성적 매매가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즉 유다는 이방적인 풍속 속에 더 깊이 빠져들어가던 중이었던 것이죠. 그때 다말은 어떤 사람으로부터 소식을 듣습니다. 시아버지 유다가 딤나로 올라간다. 그리고 그녀는 결단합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언약을 붙들기 위해 행동합니다. 삼십팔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렇게 적고 있죠. 다말은 창녀로 변장을 합니다. 이 행동은 도덕적으로 아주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말의 의도는 단순한 유혹이나 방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기 위한 아주 간절한 결단이었습니다. 어떻게 다말이 이런 결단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녀는 유다 가문이 하나님의 특별한 언약이 흐르는 집안이라는 것을 인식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형사 치수제도의 의미를 이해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 언약 계승을 고의적으로 무너뜨리는 오난의 행동에 분노했으며, 이 시아버지인 유다의 기만에도 그 언약의 맥을 이어가기 위한 위험하지만 주도적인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행동은 단순한 혈통 유지가 아니라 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계보를 이어가려는 신앙적 결단이었던 것이죠. 그녀는 가나안의 여인이었지만 그녀는 그 언약적 축복을 사모하면서 자신이 이방인임에도 그 언약의 계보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마치 이 뒤에 룻기에서 룻이 당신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라고 고백한 것과 같이 언약에 대한 갈망이 담긴 단호한 신앙적 결단이었던 것입니다. 정작 언약의 혈통인 유다는 이 언약을 잊어버리고 있었지만 가나안 이방인인 다말은 이 언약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붙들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단지 혈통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을 신앙으로 붙드는 사람으로, 붙드는 사람에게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는 성적 욕망에 이끌려서 며느리인 줄도 모르고 동침하고 다말은 유다의 지팡이와 인장과 끈을 담보로 받습니다. 이 세 가지는 유다의 신분을 입증하는 증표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 보면 석 달 후쯤에 유다는 어떤 사람으로부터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래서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다가 분노합니다. 그래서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이렇게 명령하죠. 얼마나 모순적입니까? 자기는 며느리를 버려두고 다른 여자와 관계하고 살아가면서 며느리가 아이를 가졌다고 마치 자신은 의로운 척 그녀를 불살라 죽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다말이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 이 물건의 임자가 아이 아버지입니다. 얘기하는 거죠. 지팡이와 인장과 끈을 보여주면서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본 유다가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고백을 하죠. 이십육 절에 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여기 유다가 한 말, 그가 나보다 옳도다. 여기서 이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이 옳다가 그냥 뭐 단순히 옳다 이런 게 아니라 공의롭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말은 유다의 인생 전체를 흔드는 회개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이 언약적 책임을 회피했고 언약을 무시했으며 하나님 앞에 무감각한 죄인이었던, 죄, 죄인이었는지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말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 언약을 붙드는 여인인지를 인정하게 된 것이죠. 예, 참된 회개란 이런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직면하고 진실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죠. 예, 유다는 다말을 정죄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자신이 심판받아야 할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예. 여러분, 주님은 이런 겸손한 회개를 통해서 다시금 언약의 계보를 잇게 하십니다. 드디어 다말이 쌍둥이를 낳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원래는 먼저 나온 자에게 홍색 실을 이렇게 묶어줬는데, 근데 동생이 그 손을 잡아 끌어들이고 자기가 먼저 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산파가 네가 어찌하여 터트리고 나오느냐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이름이 베레스인데 여기서 터트리다라는 이 히브리 단어가 파라츠입니다. 부수다, 뚫고 나오다, 돌파하다. 그래서 베레스가 된 것이죠. 이렇게 태어난 이 베레스, 이 베레스를 통해서 다윗이 태어나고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것이죠. 이 그리스도 계보에 다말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어지는 것이죠. 예, 참으로 믿을 수 없는 반전입니다. 주홍 글씨를 가슴에 달고 살아야 했던 여인, 재앙으로 여겨졌던 여인, 그래서 공동체에서는 사라져야 할 것처럼 여겨졌던 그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영원히 이름을 올리게 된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녀가 죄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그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게 된 것은 그녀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유다 가문 속에서 다말이라는 이 버려진 여인을 통해서 새로운 언약의 줄기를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낙인이 찍힌 그런 인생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혹여 수치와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언약을 붙들고 신실하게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오늘 이 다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나는 지금 신앙 공동체와 함께 걸어가고 있는가? 아니면 혹여 유다처럼 공동체를 떠나 있는 것은 아닌가? 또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소중히 여기며 그 언약을 붙들고 있는가? 아니면 익숙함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나의 삶 가운데 희미해져, 희미해져 있지는 않은가? 다말은 가나안 여인이었고 그녀는 과부였고 사회적으로 가장 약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유다 집안이 가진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이 보이지 않는 가치, 예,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알았고 그것을 붙들기 위해서 온몸을 던졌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공동체가 실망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교회 지도자가 무책임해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세상에 비해서 교회가 이 신앙의 유산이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희미해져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리고 그를 믿는 자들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 하나님이 심으신 그 씨앗의 약속, 그 언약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언약이 지금도 살아서 교회 안에 도도히 흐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 것이라는 것을, 그것이 가장 소중한 것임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우리가 확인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